안녕하세요, 컴싸부 김쌤입니다. 오늘은 UEFI나 보안부팅 TPM 이 점 영 없이 윈도우 일레븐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일주일 전쯤 유에스비 외장하드에 윈도우 일레븐 설치하는 영상을 올리면서 씨에스엠에서는 부팅이 안되네요 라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구독자께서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루퍼스에서 Alt와 E키를 동시에 누르면 지피티나 엠비알에 상관없이 부팅이 됩니다. 그래서 해봤더니 진짜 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문득 든 생각이, 왜 엠에스가 윈도우 투고를 없애버렸지? 처음부터 안 넣은 것도 아니고 왜 하필 이때? 이천이십 년 오월 업데이트부터 기능을 삭제했다고 돼 있잖아요. 혹시 윈도우 투고 쓰면 내장하드에도 설치되는 거 아니야? 이런 의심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시간 날 때 해보자 미루다가 오늘 해봤는데 잘 됩니다. UEFI, 보안부팅, 티피엠 없어도 되고요. 씨에스엠 환경에서 엠비알로도 잘 돌아갑니다. 우회 설치도 필요 없고 업데이트도 잘 돼요. 그리고 혹시 초보자들께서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시스템에서 UEFI, 보안부팅, 티피엠이 지원되면 굳이 끄지는 마세요. 보안상 켜놓는 게 좋습니다. 이 영상은 시스템에서 지원 안되는 분들을 위해서 올리는 거예요. 자, 그럼 엠에스에서 꼭 필요하다고 하는 것과 정반대로 설정을 해놓고 윈도우 일레븐을 설치해 볼게요. 아이에스오 파일을 받으실 때 저처럼 검색을 해서 들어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유튜브 설명 쪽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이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빠른 배속으로 돌릴게요. 다운로드 가속기 사용하시면 빠르고요. 이것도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구글에서 루퍼스라고 검색하고 첫 번째 게시물을 누르세요. 화면을 아래로 스크롤하고 portable 버전을 받아주세요. 아까 윈도우 아이에스오 파일 넣은 곳에 받으시면 됩니다. 유에스비 메모리 또는 외장하드를 연결하시고 나서 루퍼스를 실행해주세요. 아니요, 선택, 윈도우 아이에스오 파일을 더블 클릭해줍니다. 이제 고급 드라이브 속성 표시에 체크하시고 나서 첫 번째 항목에 체크를 하시면 위쪽에 유에스비 메모리나 외장하드 목록이 나타납니다. 이제 표준 윈도우 설치를 클릭하고 윈도우 투고를 선택하시고 나서 파티션 구성에서 지피티 대신 엠비알을 선택해 볼게요. 그럼 아래쪽 옵션이 활성화되는데 두 번째 옵션도 체크를 해주세요. 이제 키보드에서 Alt E를 누르면 듀얼 부팅 모드가 활성화돼요. 이제 시작 버튼을 누르면 윈도우 버전 선택하는 화면이 나와요. 저는 윈도우 일레븐 프로를 선택하고 오케이를 눌러줄게요. 자, 외장하드에 설치를 할 때는 이 옵션 그대로 두시는 게 좋은데, 우린 내장하드에 설치할 거니까 옵션 두 개 다 풀어버릴게요. 이제 오케이를 누르고 조금 기다리면 경고창이 하나 뜰 겁니다.
유에스비 장치에 있는 데이터가 모두 삭제된다는 경고창이고요. 혹시 필요한 자료가 있으면 미리 옮겨놓고 진행을 하셔야 돼요. 이제 확인을 클릭하면 작업이 진행되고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빠른 배속으로 돌릴게요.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제 윈도우를 재시작하고 유에스비로 부팅을 해줄 건데 바이오스 설정을 바꾸지 말고 단축키를 이용하는 것이 좋아요. 씨에스엠 환경에서는 부팅 순서를 바꾸면 계속해서 일 단계 설치만 반복이 되기 때문에 단축키를 사용해서 한 번만 유에스비로 부팅을 해주셔야 됩니다. 단축키까지 설명드리려면 오래 걸리니까 별도 영상을 링크 걸어 드릴게요. 자, UEFI 대신 씨에스엠으로 설정을 했고요. 보안 부팅과 티피엠도 꺼놨어요. 자, 이제 단축키를 이용해서 유에스비로 부팅해 볼게요. 아이피타임이라고 적힌 게 외장하드인데 세 개 있죠? 두 개는 UEFI고 제일 밑에 있는 게 엠비알로 만든 거예요. 자, 저걸로 부팅해 볼게요. 다음, 지금 설치. 제품키가 없음을 클릭하고 본인이 가지고 계신 윈도우 종류를 선택해 주세요. 다음을 클릭하고 동의합니다에 체크한 후에 다음을 클릭. 사용자 지정을 클릭하고 윈도우를 설치할 드라이브를 선택해 주세요. 저는 기존에 미리 설치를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파티션을 다 지우고 나서 해볼게요. 파티션을 다 지웠습니다. 저는 드라이브 일에 설치를 해볼게요. 얘를 클릭하고 다시 예, 건너뛰기. 사용하실 장치 이름을 입력하시고 다음을 누르세요. 다음을 클릭하고 개인이나 회사를 선택하신 후에 다음. 이제 인터넷선을 빼고 왼쪽 상단에 있는 화살표를 눌러주세요. 사용자 이름을 입력하신 후에 다음. 암호는 건너뛸 거고요. 이제 계속 아래쪽 거 선택하고 수락 누르시면 돼요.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이제 디스크 형식을 확인해 볼게요. 여기 엠비알이라고 돼 있죠? 지피티가 아니어도 보신 것처럼 윈도우 일레븐 설치가 됐어요. 이제 그냥 컴퓨터를 켜놓으시면 윈도우가 알아서 자동으로 업데이트 되고요. 장치 드라이버도 잡아줄 겁니다. 컴퓨터를 좀 할 줄 아시는 분은 장치 드라이버를 수동으로 잡아주시면 더 좋고요. 하시는 방법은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그리고 업데이트를 더 빨리 하고 싶으시면 윈도우를 몇 번 재시작해 주시면 좋습니다.